안녕하세요. 월군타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나에게 찾아올 복에 대해서인데요. 복 중에는 내가 노력해서 만든 복이 있고 하늘에서 주어지는 복이 있어요. 우리 시청자님께 다가올 복은 어떤 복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해요. 셔플은 이미 끝난 상태고요. 원하시는 그림 이어서 번호 선택하신 후에 해당 번호의 리딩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시간 드릴게요. 자, 우리 일 번 분들에게 다가올 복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우리 일 번 분들은 두 가지의 복이 보여지는데요. 이 두 가지가 나눠진 것이 아니라 하나가 들어옴으로써 이어서 또 하나의 복이 들어오게 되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먼저는 문서의 운으로서 학생분들 또는 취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은 시험운, 합격운으로 들어오시고요. 공부를 이어서 계속하고 계시는 분들이시라면 학업에 있어서 더 공부가 잘 되는 운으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하지만 대개는 기다리고 있던 무언가 시험이나 공모전 또는 면접 등에서의 좋은 결과가 보여져요. 그리고 일적으로, 사업적으로 기다리고 있던 일 또는 금전이 있으셨다면 그동안은 잘 이루어지지 않았거나 어렵게 버텨가는 모습이었겠지만 이번 복이 들어오는 시점으로부터 서서히 풀려가면서 목표가 눈앞에 드러나게 되는데요. 목표까지 계획을 멈추고 계실 수밖에 없던 입장이셨다면 계획대로 이뤄가면서 수정할 건 수정하시고 또 챙길 건 챙기면서 진행이 되시겠어요. 사업적으로는 확장이나 유지를 위하여 대출 등이 있을 것이고요. 일적으로는 한 프로젝트의 완성 또는 새 일의 실행이 되시겠어요. 이렇게 막혔던 일이 서서히 풀려가면서 자기 자신의 여유, 특히 금전적인 여유가 생김으로써 이전에는 들어와도 보낼 수밖에 없었던 애정운이 다시 들어오게 됩니다. 이번에 드는 애정운은 쉽게 떠나지지 않으시고요. 이를 통해서 이성적으로의 호감이 발달하시게 되고 연애까지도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새 인물이 아니라 재회를 바라고 계시는 분들도 있으신데요. 이전엔 일이 바빴고 그럴 수밖에 없어서 챙겨줄 수 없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멀어진 인연이 있으셨다고 보이는데요. 일에 여유가 생김에 따라서 다시 만나보시면서 호감이 재발전하시게 되는 모습이 보입니다. 과거에 싸우셨더라도 이전의 좋은 추억이나 마음을 기준으로 새 인물로서 대하듯 좋은 호감으로 만나지실 테니까요. 여유가 생기게 되는 그 시점으로부터는 만남을 준비해 주시면 되시겠어요. 그리고 이전에 연애가 없으셔서 새 인물이 다가오는 경우로 보면 똑같이 일의 여유, 금전적인 여유가 생김에 따라서 이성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이 드실 텐데요. 이전까지는 가만히 기다리셨다면 이제는 가만히 기다리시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스스로 찾게 되는 경우로 보시면 되시겠어요.
성격상 자신에게서 그런 모습이 없다 하시더라도 이전과 달리 일이나 학업, 금전적으로의 스스로의 능력을 자각하심에 따라서 자신감이 상당히 커지시게 됩니다. 이전과 비교하자면 굉장히 긍정적인 모습이실 거예요. 이는 당연히 상대방으로 하여금 좋은 모습, 호감으로 비춰지시겠죠. 때문에 두 분은 큰 어려움 없이 서로의 호감을 드러내면서 잘 만나지실 거예요. 썸으로 살짝 지내시다가 작던 크든 어느 기념일을 기점으로 더 발전하는 모습이 보여지십니다. 이처럼 일 번 분들은 하늘에서 내려준 복보다는 스스로 노력하여 운을 불러들인 경우로 보시면 되시겠고요. 문서운, 금전운이 들면서 이어서 애정운까지도 발전하게 되니까요. 앞으로 오는 복을 잘 자각해 주시고 지금처럼 열심히 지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를 반대로 말하자면 문서운, 금전운이 왔어도 그냥 보내게 된다면 다시금 매일 걱정하는 사이클이 반복되는 것으로도 볼 수 있으니까요. 이를 잘 참고하시고 주의해 주시면 좋겠어요. 일 번 분들은 학업 또는 금전과 애정운의 두 마리 토끼가 들어오시게 되니까요. 손에 다 거머쥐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번 타로는 여기까지고요. 복제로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이 번 분들에게 다가올 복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우리 이 번 분들은 대표적인 하나의 복, 애정운이 들어오는 걸로 보이는데요. 이번 가을 단풍이 드는 시점으로부터 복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시겠어요. 이전까지는 상대가 있으셨다면 잘 만나보려고 노력했고 없으신 경우셨더라도 사람을 잘 만나보려고 노력했던 것으로 보여요. 그럼에도 쉽게 깨지거나 권태기에 들거나 소개팅 같은 걸 해보셨더라도 더 이어지지 못했던 경우가 보여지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이번 가을서부터 겨울까지 복이 시작되는 시점은 저마다 다르겠으나 복이 들어오시게 됩니다. 그동안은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가 시기적으로 이성을 만날 시기, 결혼할 시기 등이 되어서 말 그대로 때가 되어서 들어오는 복으로서 보시면 되시는데요. 결혼은 아직 하지 않았으나 이미 연인으로서 만나는 분이 있으신다 하신다면 지금까지는 그분과의 데이트나 생활이 일관되고 일정했다 하신다면 그 안에서 권태감을 느끼셨을 수도 있는데요. 다시금 서로가 설렘을 느끼게 되는 사건을 통해 유지만 되었던 감정이 발전하시게 되어서 썸으로서 계셨던 분들이라면 연인으로, 연인이셨다면 결혼을 약속하는 깊은 연인으로, 또는 결혼까지도 바라보실 수 있게 되실 것 같아요. 한쪽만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게 아니라 두 분 모두가 마음이 갖게 되면서 말하지 않아도 서로가 통하는 그런 연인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이미 부부신 경우도 있으시겠죠. 이미 부부시더라도 설렘은 줄고 안정감에서 오는 권태감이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그 권태감이 풀어지시게 되면서 서로가 다시금 연애 때처럼 간질간질한 마음을 느끼실 수 있어 보여요. 두 분이 티격태격 하셨더라도 금방 풀어지시게 되고 서로 잘 통하는 일심동체의 부부가 되시겠어요. 그러면 이제 새 인물이 드는 경우로는 그동안은 열심히 만나려고 노력했어도 되지 않았어서 포기를 앞두고 있던 입장이셨을 수 있는데요. 이번 연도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고 한 번만 더 만나보려고 나서셨으면 좋겠어요. 지인 소개나 이성을 만날 수 있는 여러 장소에 다니신다거나 하시면서 한 인물이 들어오시게 되는데요. 처음에는 이전에 발전하려고 했던 남들과 비슷한 느낌으로 다가오셔서 별 기대가 없으셨겠지만 이 남자, 이 여자는 뭔가 다르다 하는 시점이 있으실 거예요. 이때를 기점으로 이번 분들의 마음이 움직이고 서서히 더 큰 호감으로 발전하시면서 두 분은 지금까지의 고생이 무색하게 별 탈 없이 이루어지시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두 분은 서로가 성격이나 가치관도 잘 맞으시고 더 나아가서는 어떻게 보면 정치색까지도 맞으실 수 있으세요. 두 분의 궁합을 본 카드에서도 완드퀸, 완드킹이 나온 것을 보아서도 두 분은 운명의 단짝으로 보셔도 되시겠어요. 이처럼 이번 분들은 애정운, 연인의 운이 시기적으로 맞아서 굉장히 큰 복으로 들어오시니까요. 이를 다시 넘기시지 마시고 때를 잘 활용하셔서 더 깊고 더 크게 발전하시면 좋겠어요. 두 분은 정말 좋은 연인이 되실 거예요. 만약 때가 왔음에도 애정운을 지나게 되었다 하신다면 애정운은 인간관계의 복으로 변하여 작용하시게 되는데요. 회사에서, 학교에서 또는 어느 클래스 수업, 동아리 등에서 족이 잘 맞는 친구, 동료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보다는 연인으로서 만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행복하실 거예요. 이번 타로는 여기까지고요. 복타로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삼 번 분들에게 다가올 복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우리 삼 번 분들은 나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복이 들어오시는데요. 그동안 삶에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하시면서 나이가 적든 많든 상처를 많이 받으신 모습이 보여집니다. 특히 금전적인 부분에서 믿었던 사람한테 사기나 배신을 당했다던가 하여서 마음에 금이 가거나 심하다면 마음이 무너졌던 모습도 보여지는데요. 이번에 복이 드는 시점으로부터 서서히 스스로를 돌볼 수 있게 됩니다. 견디기 힘들었어도 살아야 했고 지쳤음에도 웃어야 했던 삶 속에서 이제야 제대로 나 자신이 온전하게 쉴 수 있는 순간이 오시게 되는 거예요. 아예 학업이나 일을 그만두고 쉰다 이런 게 아니라 마음적으로 궁지에 몰렸던 자신에서 서서히 움직일 수 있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어요? 삼 번 분들을 힘들게 했던 게 이전 연인일 가능성도 있으나 대개는 사람과 금전이 엮인 것으로 보입니다. 학생분들이시라면 연인이 아닐 경우 사람과 학업, 재능으로 보시면 되시겠어요.
이에 겪은 일에 관해서는 잊지는 않으시겠지만 스스로 괜찮아지시려고 노력하시고 어찌 보면 하늘에서도 괜찮아지시게끔 복을 내려주신 걸로 보여서 삼 번 분들은 반드시 괜찮아지실 거예요. 삼 번 분의 복은 하늘에서만 내려주신 게 아니고 본인 스스로도 만드신 복으로서 같은 복이 동시에 작용하게 되므로 심적으로 괜찮아지시는 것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이전보다도 더 심적인 성장을 이룩하실 것으로 보여요. 영적 성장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를 토대로 이전보다도 더 자신감이 샘솟고 자존감이 탄탄해지고 강해지면서 겉으로만 웃는 게 아니라 진심으로 웃을 수 있는 날이 오실 거예요. 그렇게 다시 상처를 딛고 일어나게 되시면서 그동안 힘들었던 문제, 특히 금전에서 내 것을 되찾는다 또는 수입을 다시 벌어들이게 되는데요. 이전보다 더 능력껏 크게 벌 수 있게 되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하루하루 심적으로 버티는 데만 썼던 에너지가 자신감이 늘고 자존감이 상승함에 따라서 금전에 돌릴 수 있게 되시면서 기본적인 수입뿐만 아니라 부가적으로 수입을 벌 수 있을 것으로도 보여요. 삼 번 분의 인생을 통틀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에 아팠던 일은 잔인하겠지만 성장을 위해서 필요했던 일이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아픔을 통해서 성장한 것이 너무나도 크시고 이전의 자신과 이후의 자신이 다른 사람일 만큼 가치관의 변화가 있으실 거예요. 삼 번 타로는 학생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직장인분들 구별 없이 지쳤던 삶 속에서 회복하는 운으로서 작용하시니까요. 조금만 더 나 자신을 위해서 마음을 잘 유지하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마음을 편히 쉴 수 있는 기간이 곧 찾아오실 거예요. 삼 번 타로는 여기까지고요. 복채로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자, 우리 사 번 분들에게 다가올 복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사 번 분들은 대표적으로 하나의 운의 범주로 보여지는데요. 바로는 드러나지 않지만 이번 연도 십이월 달까지 서서히 드러나게 되는 운으로서 금전운으로 내가 기다렸던 물건을 받게 된다거나 금전적인 입장에서 기다렸던 직장에 들어간다거나 또는 사 번 분들 중에는 백화점, 쇼핑센터 등의 이벤트, 박람회 추첨, 에스엔에스 상에서 진행하는 이벤트 등에 당첨되는 횡재운이 들어올 수 있어 보여요. 금전적으로 돈으로서 지급받기보다는 물건 또는 상품권 등으로 받을 수 있는 복으로 보여집니다. 꼭 그렇지 않고 복권에도 적용되는 복이 있으시니까요. 이것은 날 좋을 때, 저기 오시는 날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대개는 물건을 노려볼 수 있는 응모에 참여해보는 방식으로 드러나니까요. 이를 잘 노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금전적인 부분, 재물적인 부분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드러나는 게 커 보이고요. 그렇다면 학업적인 부분이나 직장에서 관련해서 보자면 학업에 관련하여서는 내가 배우고 싶었던 것을 찾게 된다거나 내 재능을 찾게 된다거나 하는 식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그 공부와 나 자신의 뜻이 맞아서 공부가 훨씬 잘 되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인문계였다가 미술에 흥미가 있어서 해보게 됐는데 생각보다 잘 맞고 예체능에서 재능을 발견하게 되시면서 예체능으로 변경하실 수도 있는 그 정도의 복이세요. 직장으로 보면 직장 내에서 진행했던 일이 성공으로 인해서 보너스가 생긴다던가 승진 등으로 드러날 수 있어 보이고요. 회사 자체에서 진행하는 어떤 공모전이나 이벤트가 있으시다면 참여해 보시면 이득으로 나타날 거예요. 만약 이직에 관해서 생각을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자신의 뜻대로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사 번 분들께서는 금전적으로 특히 물건으로서 나에게 들어오는 것이 있는 복으로 봐주시면 되시겠고요. 사 번 분들 중에서는 금전 그 자체에도 복이 좋으시니까요. 금전을 불릴 수 있는 일 중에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시도를 많이 해보시면 좋겠어요. 풍요로우실 거예요. 사 번 타로는 여기까지고요. 복채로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